토트넘 홋스퍼 훈련 세션 동안 에머슨 로얄 수비수는 경기 전 유에파 챔피언스 리그 사전 경기 훈련 세션 동안 스프린트 후 손흥민에 의해 연기를 받았다. 토트넘의 선수들은 내일 밤 마르세일과의 경기를 준비하기 위해 매우 행복한 훈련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럽 캠페인을 앞두고 스퍼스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 리그에서 무패로 훌륭한 출발을 했다. 콘테는 내일 삼 점을 모두 획득하고 가져가는 것을 목표로 유럽에 이 폼을 가져올 수 있기를 바랄 것이다. 팀 전체는 에머슨 로얄과 손흥민 사이의 스프린트 레이스를 포함하여 콘테의 전술 및 신체 훈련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행복하게 웃는 모습을 보였고 함께 스프린트 레이스를 펼쳤다. 에머슨은 한국인들에게 시작 전에 줄을 서라고 요청했다. 오프닝 휘파람이 불고 난 후 브라질은 큰 웃음으로 아들에 의해 쉽게 뒤처졌고 아들은 그가 승리를 확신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속도를 늦추어야 했습니다. 에머슨은 다른 종족들을 제공하기로 결심했지만 결국 아들에 의해 추월당했고 붙잡혔다. 손흥민과 에머슨은 토트넘의 훈련 세션에서 종종 그렇듯이 분명히 좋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에머슨은 단순히 아들 부진한 선수가 아니며 스프린트에서 팀 동료를 이긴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 둘은 시즌 시작 이후 콘테의 첫 번째 팀에 있었던 내일 밤의 선발 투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탈리아는 토트넘과의 챔피언스 리그 캠페인이 더 성공적이기를 바라고 있으며 작년에 그는 전 클럽 인터 밀란과 함께 조별 예선에서 탈락했다. 토트넘은 여름에 강한 힘이 더해지면서 편안한 그룹에 빠질 것으로 예상되며 스퍼스는 홈에서 첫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되지만 콘테 보스는 선수들에게 경기 전에 주관적이지 말라고 상기시켰다.